인생을 바꾸는 한 줄 명언 임유정TV의 임유정입니다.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인생을 바꾸는 한 줄 명언 좀 기다려지시나요? 네, 저는 촬영하면서 정말 너무 행복하게 여러분을 만난다라는 기분 좋은 이런 느낌을 가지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네, 1일 2일 영상을 하고 있는데 하나도 힘들지 않아요. <laughs> 절대 힘들지 않습니다. 네. 자, 오늘은 여러분과 어떤 <laughs> 내용을 나눌까 이제 고민을 하다가 이거에 대한 이야기를 함께 해봤으면 좋겠다 생각해서 가지고 온 컨텐츠입니다. 우리가 누군가를 말이나 글로는 저는 속일 수 있다고는 생각해요. 근데 이거는 절대 속일 수가 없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바디 랭귀지입니다. 예. 그래서 그 사람의 표정이나 그 사람의 이렇게 눈을 보면 아, 저 사람이 지금 거짓말하고 있구나. 저 사람이 지금 진짜 말을 하고 있구나. 이런 걸 좀 알 수가 있는데 어제 저희 밥을 먹다가 저희 직원이 저한테 하는 말이 면접을 볼 때 제 눈을 보고 깜짝 놀랐대요. 그래서 왜? 그랬더니 일반 사람 같지 않다, 눈이. 그래서 근데 제가 눈동자가 그 검은 눈동자가 굉장히 커요. 그래서 제가 강아지 눈이라고 <laughs> 좋게 말해서 강아지지 나쁘게 말하면 뭐 개눈. <laughs> 아우.
아니, 요즘에 여자들이 원하는 그 서클 눈, 그게 딱 자체 타투가 되신 거죠.
예. 그래서 저는 이게 되게 컴플렉스였는데 우리 이제 직원이 저를 보면서 이제 눈을 봤을 때 뭔가 이렇게 쏟아져 내릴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대요. 그래서 그게 뭐였지? 그래서 아, 좀 범상치 않았다라는 얘기를 들어서 그런가? 칭찬이지? 뭐 <laughs> 이렇게 물어봤던 기억이 납니다. 그래서 참 그 사람이 갖고 있는 눈빛, 뭐 표정, 제스처 이런 것들은 사실은 거짓으로 표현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이 몸의 언어는 굉장히 좀 정직한 편이에요. 그래서 내가 좋아하는 사람이 있으면 나도 모르게 이렇게 가게 되죠. 싫어하는 사람이 있으면 이렇게 멀리하게 되잖아요. 여러분이 발표, 스피치를 할 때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긴장하지 않은 사람은 막 이렇게 자연스러운 제스처를 하는데 긴장하는 사람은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해서 아, 저 사람 긴장했구나 이렇게 바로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오늘 스피치 할 때 바디랭귀지 잘 하는 방법, 긴장하지 않고 자연스럽게 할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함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합니다. 자, 바디랭귀지는 언어에 의하지 않고 몸이나 손, 표정 등을 통해 전달되는 언어를 이야기합니다. 이게 학문적인 언어는 kinesics라고도 하고요. 이제 침묵의 언어라고 이제 이야기를 하죠. 몸동작으로 하는 몸의 언어. 근데 이 바디랭귀지와 관련된 좋은 명언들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일단은 오늘의 한 줄 명언은 이겁니다. 뭐로 말하라? 몸으로 말하라. 예, 몸으로. 예. 그러니까 말과 글로만 하는 것이 아니라 몸으로 말하라 라는 그 명언으로 하는데요. 또 이 외에 여러 가지 명언들이 있더라고요.
고대 로마의 시인 오비디우스는 이런 말을 했어요. 말 없는 표정에도 소리와 말이 있다. 표정에도 그 사람의 어떤 소리와 말이 있다라는 거죠. 체스터필드라는 사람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사람의 마음을 사로잡는 요인은 많이 있다. 그 중에서도 효과가 가장 크고 사람의 눈을 끄는 것이 표정일 것이다. 표정이 나쁘면 댄스도 옷차림도 머리 모양도 망쳐버린다. 너의 표정은 365일 하루도 빠지지 않고 얼굴 위에서 사람들의 눈에 노출되는 것이다. 그러니까 표정. 그러니까 여러분이 발표하는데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게 아니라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웃고 있으면 여러분 표정은 뭐와 뭐로 만나요? 눈과 입. 눈도 웃고 입도 웃으면 이 사람 별로 긴장하지 않은 것 같아. 자신감이 있어. 라는 그런 느낌을 전달할 수 있다는 거죠. 작가 바바라 쇼트가 이런 얘기를 했어요. 상대방을 제대로 이해하려면 가능한 그의 자세와 표정, 근육의 긴장도, 호흡, 움직임 등을 정확하게 관찰해야 한다. 그렇죠. 오, 정말 좋은 말인 것 같아요. 우리가 긴장한 사람 보면 어깨가 이렇게 올라가 있어요. 예, 그래서 어깨를 이제 툭 내리면 훨씬 더 긴장하지 않은 것처럼 보이거든요. 아, 그렇구나. 바디랭귀지는 진짜 속일 수 없는 거구나. 진정성이 있는 거구나 라고 여러분 아실 거예요. 자, 근데 우리가 이제 발표를 할 때, 그러니까 뭐 프레젠테이션을 하거나 나와서 퍼블릭 스피치를 할 때 바디랭귀지를 잘 못해서 특히나 손 제스처 이런 것들 잘 못해서 정말 손이 오히려 없었으면 좋겠다 뭐 이렇게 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있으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오늘 스피치 강사로서 바디랭귀지 잘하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일단 첫 번째는 마이크를 잡는 방법. 네, 이거 알려드릴게요. 보통 마이크를 이제 우리가 잡고서 얘기를 할 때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대부분 어떤 사람은 이렇게 잡고 안녕하세요, <laughs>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잡으면 안 돼요. 그래서 또 어떤 사람은 여기 끝에 잡는 사람이 있어요. 너무 이렇게 가까이 잡는 것도 아니고 한 중간 정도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는데, 잡을 때 이렇게 힘줘서 잡기보다는 살짝 느슨하게, 그리고 항상 팔은요 이렇게 붙이는 것보다는 니은자로 살짝 떼어주는 게 좋습니다. 몸이랑. 그래서 이렇게 딱 잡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잡으시면 돼요. 이렇게 붙이는 것보다는 살짝 이렇게 여유 있게. 어떤 분들은 노래 잘하시는 분들은 안녕하세요. <laughs> 이렇게 일자로 하셔야 됩니다. 일자로. 그래서 마이크를 잡는 손은 이렇게 마이크를 잡고요. 붙이기보다는 이렇게 살짝 떨어뜨려서 입 모양이 움직이는 걸 보이게끔 하는 게 중요한데, 마이크를 오른손으로 잡아도 되고 왼손으로 잡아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반대편 손은 항상 손끝을 위로 향해서 바디랭귀지를 해줘야 돼요. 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여러분 이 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그냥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면 안 된다는 거예요. 한쪽 손은 잡고 한쪽 손은 움직여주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워 보여요. 근데 우리가 발표를 하다 보면, PT 하다 보면 뭘 잡게 되죠? 네, 포인터를 이제 잡게 됩니다. 포인터. 그러면 한 손은 마이크, 한 손은 포인터를 잡아야 되죠. 그러면 어느 쪽으로 제스처를 해야 될까요? 여러분, 제스처는 특히 팔 같은 경우에는 안 하는 것보다 하는 게 훨씬 더 자연스러워 보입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가급적 하시는 게 좋은데, 물론 너무 많이 하면 안 좋겠지만. 자, 그래서 적당량의 제스처를 하셔야 되는데요. 마이크를 잡은 손으로는 제스처를 하면 안 되겠죠? 예, 소리가 멀어졌다 가까워졌다 하니까 포인터를 잡은 손으로 여러분이 이렇게 제스처를 하시면 되는데요. 너무 습관적으로 이렇게 하는 건 좋지는 않을 거예요. 근데 포인터를 잡은 손으로 이렇게 제스처를 할 때 이게 좀 불편하다라고 하면요. 앞에 단상이 있거나 책상이 있으면 거기에다가 포인터를 내려놓으세요. 그런 다음에 한참 얘기하고 다시 잡고 다시 포인터 누르고 다시 놓고 다시 포인터를 잡고, 그래서 포인터를 내려놓은 상태에서 손으로 제스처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하긴 조금 어렵더라고요, 강의할 때. 그래서 항상 마이크는 잡고 포인터는 내려놓고 이렇게 하다가 포인터를 잡는 편입니다. 자, 그래서 오늘 포인터 잡는 법, 마이크 잡는 법 이렇게 말씀을 드렸어요. 자, 일단 그 바디랭귀지를 할 때 여러분, 우리가 이제 손 제스처, 발 제스처 이렇게 나눌 수가 있는데요. 손 제스처는 말을 시작함과 동시에 하시면 좋습니다. 왜냐하면 제스처를 하면서 내 신체에 대한 긴장이 풀어지고요. 생각에 대한 긴장도 풀려서 말이 더 잘 나오거든요. 그래서 저희처럼 스피치 전문 강사들은 말을 시작함과 동시에 긴장을 털어내기 위해서 손 제스처를 합니다. 근데 손 제스처 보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거보다는 안녕하세요. 어때요? 네, 손바닥을 보여야만 항복! 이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훨씬 더 상대방이 이렇게 열려있는 자세로 나를 볼 수 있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손바닥을 보이는 게 좋다. 손끝은 아래보다는 위를 향하는 게 좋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발 제스처는 습관적인 발 제스처를 가지면 안 되겠죠. 근데 우리가 긴장하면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나는 뿌리를 내린 나무다라고 생각하시고 발 제스처는 멈춰 있고 조금 말을 하면서 왔다 갔다 이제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이제 바디랭귀지에 대해서 함께 알아봤습니다. 뭐로도 말을 해라? 몸으로도 말을 해라. 그래서 여러분 스피치 하실 때 가급적 이렇게 바디랭귀지를 하시면 훨씬 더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제가 바디랭귀지를 항상 많은 분들한테 강조를 할 때 이것만 기억하라고 이제 얘기를 하거든요. 뭐냐면 Outgoing 자세요. 이게 뭐냐면 말을 할 때 몸의 에너지를 멈춰 있거나 뒤로 가는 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앞쪽으로 이렇게 에너지를 밀어내고 신체 언어를 밀어내잖아요. 없던 용기가 생길까요, 안 생길까요? 생깁니다. 그래서 이렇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렇게 하지 마시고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지금부터 발표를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앞으로 밀어내는 그런 제스처를 하신다면 훨씬 더 자신감이 생길 겁니다. 네, 여러분 오늘 바디랭귀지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네, 뭐로 말하라? 몸으로 말하라 함께 했습니다. 네, 여러분 구독, 좋아요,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른 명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